데미지 안 나옵니다. 지금 카이도가 미, 어, 드래곤 머리 워리 뭐였다 매지션? 한데 카이도가 미쳤고 그 다음이 이제 가츠, 그 다음이 무잔. 음. 어, 용포탈에서 나온 얘야. 음, 맞아요. 그 친구가 지금 일 순위입니다. 얻으실 거면 구 순위, 그 친구 일 순위. 그러니까 신화포탈 열지 말고 그냥 에픽 레어 이런 거나부터 깨라니까. 이렇게 말을 못, 아, 왜 한해한테 또 욕 먹으려고 그러지 사스마. 한해가 아까 나 뭐라고 몇 번씩이나 얘기했어요. 욕 먹고 싶어서 채팅 친 거지 그렇게. 음, 레알 레알로. 혹시 변태니? 욕 먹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니지? 어, 매도를 좋아하는 거 같은데? 욕 먹고 싶으면 계속 그렇게 해. 한해가 매도해 줄게요. 열고 저랩분들이시면 달릴만해. 우리 성현님은 지금 덱이 별로예요? 그냥 한 포탈 열고 오 분 있을 때까지 안 들어오면은 그냥 출발해버리면 됨. 애들 눈이 노-, 그러니까 약간 좀 거지근성이라서 눈이 높아가지고 아, 같이 안 도는 사람들 많아요. 나 이거 제일 처음에 포탈 있을 때 그런 거 열었으면 레어, 뭐 레전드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무조건 다 돌았거든요. 우선은 내가 포탈을 들고 있어야지 확률이 높으니까. 남의 거 돌면은 확률 두 배로 낮아져가지고 오히려 진짜 그게 더 안 나올 텐데. 십 분 동안 열었는데 안, 안 들어와? 한 명 들어갔다 나갔다고? 그냥 채팅으로 쳐가지고 갈 분 하고서 없으면 그냥 혼자 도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레어는 혼자서 가능할걸? 신화만 대, 신화만 있을 경우가 아마 에픽까지는 충분히 깰 수 있을 거예요. 에픽 이상부터 레전더리부터가 어, 어렵다고 하더라, 어렵다고 얘기한 걸로 알고 있어요. 신화로만 가는 거. 음. 나님 어서와, 안녕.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 일 동안 이거, 이거 포탈만 돌고 있는데 어디서 알량한 지식 가지고 들이미는 거 진짜 개킹 받아요, 진짜.
여러분들끼리 저랩분들끼리 모, 모여가지고 파티 짜고 가는 게 훨씬 이득이야. 이거 내가 테스트를 해봤단 말이죠. 북에 있잖아요. 나 드래곤 두 마리 있잖아 얘들아. 알지? 한해 이거 드래곤 카이도 두 마리 있습니다. 하나는 방송에서 뽑은 거, 하나는 내가 비방에서 부계들 얻, 얻게 하려고 돈 거. 그냥 무한모드에서 부계까지 해서 네 마리 해가지고 그냥 돌았거든요. 에픽부터 해가지고 포탈 에픽 총 여섯 개, 아 뭐였더라? 레어, 레어 여섯 개, 에픽 세 개 나왔었는데 그거 전부 다 돌아가, 돌았더니만 부계에 있는 거랑 본계에 있는 거랑 합쳤더니만 신화 포탈이 네 개인가 다섯 개 나왔거든요. 그거 돌아서 나온 게 내 거 이거 또 하나 나온 카이도야. 음. 음. 시크릿 포탈 본인이 열면 확정이야. 더구 하나 내가 열어가지고 나왔어요. 카이도 포탈도. 남이 있는 거 먹어본 기억은 없는 듯? 카이도 다음 단계가 뭔데? 지금 앞으로 업데이트 되면은 시크릿 포탈 두 개 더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포탈이 두 종류가 더 나온대. 이제 그거 얻기 해야지. 와, 이제 미칠 것 같네. 이제 또, 또 잠 못 자겠네. 그 두 개 얻을 때까지 잠 못 자요, 또. 음. 포탈 두 개 더 나온다고 했습니다. 음, 새로운 거 더 나온대요. 그러면 카이도하고, 아, 몰라. 다음 거 나오면 다음 것도 봐야지. 무슨 위시 아닌가 마녀 같던데. 어디서 나오는 마녀인지만 찾으면 알 듯. 한해 방송 안 할 때 무한의, 무한의 탑 돌아가지고 무한의 탑에서 랭크 보상 얻고 싶은데. 언제 한번 휴방 때리, 휴방 때리고서 무한의 탑 좀 돌아야 되겠다. 지금 한해가 백이십, 랭커가 백이십육이거든요, 한해가. 지금도 깰 수 있는데 시간 들여가지고 못 깨고 있는 거라. 시간만 있으면 깨기 때문에 한번 올, 쭉 올라가고 싶은데, 아, 진짜 메타 하나만 나오면은 쌉, 일 등 쌉 가능인데. 스쿠나요? 그저 그래. 무조건 키우세요 라고 얘기하진 못하겠어요. 근데 그저 그래요. 키우지 마세요가 아니기 때문에 키워도 상관없지 않을까?
우리 이거 레이, 나 레이드 돌던 느낌이야, 레이드. 그냥 레이드 돌면서 열심히 열심히. 그 뭐냐, 그거 있잖아요. 우리 그 레이드 한 시간 때마다 열리는 거, 그거 도는 기분이에요. 하느님 공buff 백 퍼센트 가까이 만들 수 있어요. 만들 수 있어요. 뭐 만들어 보라는 뜻이에요. 만들 수 있다고 알려주는 거예요. 레이드 솔풀은 시크릿 하나만 나오면은 무조건 게임. <laughs> 그거 아니면은 딱히 없지 않나? 가장 센 친구가 스쿠나 노각성인데 각성재료 진짜 안 나온다고요? 음, 도전 열심히 돌면 나오지 않아요? 도전? 도전 모드를 나오면 다 깨셔야 돼요, 계속. 미나? 미나도 그냥 쓸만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무조건 키우세요도 아니야, 미나. 무조건 키우세요는 아이스 드래곤하고 그 베어킹이랑 이런 애들이라서 그런 애들이야. 토우지는 그라운드 메타 캐릭터기 때문에 토우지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 토우지 스킬 업그레이드 저거는 사기라서. 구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스컬 워리어 버려. 개 쓰는 거 아니다. 시크릿이면 깨드릴게. 시크릿 아니면은 넣어주, 넣어놓으세요. 시크릿이신 분들만 먼저 깨드리고 있어요. 음. 계정 두 개가 아니라 가지고 우선은 시크릿은 깨주면서 가야 돼, 내가. 우선은 시크릿 포탈 다 돌아드리고 없으면은 이, 그 이제 신화 등급. 신화 등급 없으면은 그 밑으로 점점 점점 내려가야지. 시크릿, 시크릿은 일 순위야. 저랩분들이 포탈은 얻어봤지만 열지를 못하잖아. 어, 어, 못 얻을까봐 두려움에 떤다고. 다른 애들 들어갔다가 막 실패하고 아니면은 어, 트롤 당해가지고 죽어버리고 그런 사태를 좀 막기 위해서 한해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어, 시크릿 포탈 주인은 무조건 떠요. 하이어 어서고. 어, 시크릿 포탈 그건 바로 깨. 고수분들 나가면 망한, 아니야, 고수분들이 아니더라도 망해. 음.
그러지 않나? 포탈 사람 많을수록 강해지는 것 같던데? 응, 돌고 있어서 고마워요. 아니, 드래곤 포탈 얻었다고 깨달려가면서 확률을 물어보는 건 뭐야? 어그로 끌지 마. 죽어. 아, 혼나. 어디 있지? 아, 근데 얘 빨리 이거, 이거 뽑아야 되는데. 이거 진짜 안 나온다, 이거. 맨 아래 거. 그니까 그거 시크릿이냐고.